조찬미의 목소리 말씀만이 함께 들었습니다. 박성욱의 씨씨엠 캠프 함께하고 있어요. 지금 일부 어, 어떤 분이 예, 지역에서 어, 레인보우로 씨씨엠 캠프가 안 들려요 하시는 제보가 있어서 여러분 계신 곳에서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여쭤봤더니, 아, 네, 정말 이래서 내가 캠프 애청자분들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니까요. 네, 많은 분들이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 어떤 기종의 스마트폰인지, 심지어 누구와 함께 듣고 있는지 마구마구 알려주고 계십니다. 와, 감사합니다. 주사랑님께서 성남입니다. 갤럭시예요. 잘 들립니다. 해당화님께서 여기는 전라남도 광양입니다. 갤럭시. 막내 아들과 소파에 앉아 잘 듣고 있어요. 보배롭고 존귀한 자님, 저는 잘 들립니다. 끊김없이 잘 나옵니다. 여기는 부산 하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수아새 아빠님께서도 파주 운정 잘 들려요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대충 됐죠? 네, 어, 전국 곳곳에서 잘 들리는 것 같습니다. 해외에 계신 분들이 답이 없네. 어, 우리 어, 미주 대륙, 그리고 저기 유럽에 계신 분들, 또 우리 아프리카의 청자분들, 네, 알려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당당하게님께서 사연 주셨는데, 아, 이 사연 너무 재밌습니다. 오늘 처음 들어보는 방송이네요. 이 시간에 씨비에스에서 찬양이 나오는군요. 아, 극동방송에서만 찬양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 참 좋네요. 찬양 잘 듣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성경 필사를 하며 방송을 듣고 있어요. 어, 돌아오는 월요일에 저희 시어머니 월 권월분 권사님 집사님께서 어깨 수술을 하는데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평안한 마음 주시고 수술도 잘 되고 회복도 잘 되길 기도하며 필사 중입니다. 방송 가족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셨어요. 네. 방송 가족이라는 표현을 쓰시는 거 보니까 <laughs> 네. 네, 오래 들으신 분 같아요. 에프이비씨. 네, 씨비에스에서도 찬양이 많이 나옵니다. 네, 씨비에스 표준 에프엠 기준으로도 아침에도 그렇고요. 네, 어, 저녁에도 그렇고요. 마, 심야에도 그렇고요. 그리고 저희 씨비에스 레인보우 앱을 여시면 음악 에프엠, 표준 에프엠, 그리고 세 번째 조이포유라고 있는데 조이포유에서는 하루 종일, 하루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찬양만 나옵니다. 네, 대박이죠. 네, 혹시 모르셨다면 조이포유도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감, 감사합니다. 자주 오세요. 네, 씨비에스도 좋은 방송입니다. 제가 있잖아요. 자, 이제 씨씨엠 다이어리 함께 하실 시간입니다.
음악의 뒤편 노래 속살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 씨씨엠 다이어리입니다. 찬송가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이 찬송의 영어 제목은 Draw Me Nearer, 찬송 후렴에서 따온 구절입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십자가 앞에 가까이 갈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가 가까이 가는 것 같지만 주님은 이미 우리 곁에 와 계십니다. 찬송가 첫 구절에 나와 있죠. 우리 귓가에 그분의 음성이 들릴 정도니 아주 가까이 말이죠. 평소 빠르게 부르던 곡인데 오늘은 전혀 다른 분위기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Dear Me Nearer.
Draw me nearer, nearer, blessed Lord, to thy precious bleeding side. I am thine, O Lord. I have heard thy voice and told thy love to me. But I long to rise in the arms of faith and be closer drawn to thee. Draw me nearer, nearer, blessed Lord, to the cross where thou hast died. Draw me nearer, nearer, blessed Lord, to my precious bleeding side.
Consecrate me now to thy service, Lord, by thy power of grace divine. Let my soul look up with a steadfast hope, and my will be lost in thine. There are